폴리야, 나가자.
오늘은 폴리와의 조금은 특별한 산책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이렇게 자전거에 버디라이더라는 강아지용 안장을 달면 함께 라이딩이 가능합니다. 몸무게가 십삼 점 오 킬로그램까지만 가능하다고 써 있어요.
기다려. 앉아주세요.
폴리는 십칠 킬로그램까지 몸이 불었어서 한동안 타지 못했는데 다이어트 사료의 도움을 받아 최근에 십삼 킬로그램 초반으로 몸무게가 돌아왔어요. 키가 커서 좁긴 좁아요. 폴리처럼 키가 크면 몸무게가 맞아도 약간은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.
야, 기다려, 기다려. 폴리야, 이거 뭐야? 좋아? 이제 갈까? 갑시다.
폴리는 오랜만에 버디라이더를 타니 약간은 불안해했지만 금방 적응했습니다. 한여름엔 까만 아스팔트 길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자전거나 개모차로 공원까지 이동해 주시는 게 좋아요.
다 왔대. 음.